일주일을 사는 요일법문. 여러분들이 쉽게 기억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법문을 준비했는데 바로 요일법문입니다. 요일법문이란 요일에 따라 기억하고 행하는 법문입니다. 이 요일 속에 팔만대장경의 법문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첫째, 월요일은 달처럼 살아야 합니다. 달은 어두운 밤을 비추어 줍니다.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돈 있고 힘 있고 권력이 있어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사람은 더 잘 대해주고 가난하고 힘없어 별 볼 일 없는 사람은 잘 대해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교의 대자대비 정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늘진 곳, 나보다 부족한 곳, 아픈 사람, 어리석고 모자란 사람, 장애인, 이런 사람들에게 마음을 주고 어두운 곳을 비추어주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대자대비 사상입니다. 화요일은 불을 조심해야 합니다. 수많은 공덕도 마음에 불을 한번 일으키게 되면 그동안 닦은 공덕을 모두 태워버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보살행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마음의 불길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한번 성내는 마음을 내면 100만 가지 장애의 문이 성내는 마음을 통해 열린다고 했습니다. 마음도 불안하고 몸도 상처를 입는다는 말입니다. 다음 수요일은 나는 인생을 물처럼 살아가리라고 다짐하는 날입니다. 물은 갈 길을 찾아 쉬지 않고 흘러갑니다. 하지만 언제나 낮은 곳을 택해가지 높은 곳으로 가는 법이 없습니다. 사람은 항상 물처럼 고개를 숙이고 남의 뜻을 존중하며 어질고 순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모든 더러움을 씻어주는 것이 물이며 활활 타는 불을 꺼주는 것도 물입니다. 모든 사람이 갈증을 풀어주는 물처럼, 모든 만물이 단비가 되어주는 물처럼 인생을 살아가겠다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목요일은 한 그루 나무가 커서 큰 그늘이 되고 대들보가 되고 기둥이 되듯 그 집안의 기둥이 되고 그 나라의 기둥이 되고 대들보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큰 느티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가 언제 이렇게 큰 나무가 되었나를 보려고 지켜보고 있으면 도저히 자라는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나무는 밤에도 낮에도 쉬지 않고 자라서 그렇게 큰 나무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공부를 한다고 하면 대학을 다녔다, 대학원을 다녔다 하지만 그것은 몇 푼어치도 되지 않습니다. 공부는 학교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시도 때도 없이 죽을 때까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그루 나무가 끊임없이 성장하듯이 밤이나 낮이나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참선하는 이는 쉼없이 참선하고 염불하는 이는 지극히 염불하면서 이번 생이 아니면 언제 다시 사람 몸을 받아 극락에 갈 수 있을 것인가라는 생각으로 항상 열심히 수행해야 합니다. 금요일은 천금 같은 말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가치 없고 남에게 상처 주며 섭섭하고 괴로운 말, 죄짓는 말을 하지 말고 진솔하고 정직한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은 심보가 참 묘합니다. 했으면 했다고 사실대로 말해야 하는데 청문회를 봐도 그렇고 자신에게 불리하면 모른다고 하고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면서 좋은 것은 모두 제가 했다고 합니다. 그래선 안 됩니다. 장부 일언이 중천금이라. 천금보다 더 소중한 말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말을 하되 정말로 옳은 것은 옳고 그른 것은 그르다고 할 수 있는 천금보다 소중한 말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토요일 날 우리는 흙과 같이 마음을 써야 합니다. 참으로 고마운 것이 흙입니다. 흙에게 꽃씨를 뿌리면 많은 꽃이 나오고 곡식을 뿌려놓으면 많은 곡식이 나옵니다. 우리도 남에게 은혜를 한 가지 입었으면 흙처럼 10배, 100배는 아니더라도 곱빼기 정도로는 갚을 줄 알아야 합니다. 참으로 고마운 것이 이 흙입니다. 아무리 더러운 똥 오줌이라도 덮어주면 거름을 만들어내는 것이 흙입니다. 너무도 훌륭한 것이 이 흙입니다. 우리도 잘못한 것을 덮어주고 용서해주는 흙과 같은 마음을 써야 한다는 것이 토요일에 가져야 할 마음가짐입니다. 일요일은 해입니다. 저 밝은 해는 두 가지 공덕을 가지고 있으니 그 하나가 만물을 비춰주는 밝은 빛이요, 다른 하나는 만물을 성숙시켜주는 일입니다. 여름날 해를 가리키며 덥다고 탓을 하지만 저 뜨거운 해가 없으면 곡식이 영글지 않습니다. 냉혈동물이 되면 안 됩니다. 따뜻한 기운의 밝은 해처럼 우리도 따뜻한 마음으로 밝은 표정을 지으며 살아야 합니다.